아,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올라오는 붉은 여드름이랑 왕뾰루지. 짜증나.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으니약사입니다. 오늘은 여드름 피부, 지성 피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먹는 약, 바르는 약, 붙이는 약 등 다 얘기하자면 몇 날 며칠을 세도 부족할 텐데 피부에 보기 싫은 여드름, 뾰루지가 올라왔을 때 병원 약국에 가기 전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게 홈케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약 이전에 여드름 홈케어 화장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냥 화장품이 아니고 여드름성 피부 맞춤 크림, 바로 이거 자이엘의 에이씨 클리어 크림 플러스. 도대체 이것만의 특별한 게 뭐길래 여드름성 피부에 쓰면 좋다고 하는 걸까요? 그럼 약사로서 성분 검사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제 개인적인 이야기와 더불어 여드름에 대한 짧은 팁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십 대 중후반까지만 해도 여드름을 항상 달고 살았던 여드름성 피부였습니다. 학창시절엔 호르몬 불균형으로 피지선이 과도해져서 생기는 게 대부분이지만 호르몬 수치가 정상화되면 여드름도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거죠. 하지만 성인 여드름이 문제입니다. 청소년 여드름이 성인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청소년기와 달라진 생활 패턴, 여성 호르몬의 영향으로 생길 수가 있죠. 지금도 가끔씩 여드름이 올라오는데요. 언제? 호르몬의 노예인지라 배란하거나 생리할 때, 며칠 연속 치킨피자 먹고 디저트 마구 먹었을 때, 어쩌다 화장 못 지우고 잠든 다음날, 남성은 면도하면서 피부에 자극이 갈 때, 술 녹진하게 마신 다음날이라던가요. 근데 우리가 성인인데도 여드름이 났다고 해서 무조건 창피할 일은 아닌 게, 통계에 따르면 여드름 환자 전체의 칠십이 퍼센트가 성인이고 이십 대가 무려 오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이십 대의 여드름 고민은 누구나 사춘기처럼 한 번쯤은 겪어봤을 일입니다. 여드름을 대할 때 겉으로 약을 바르거나 먹거나 이런 치료의 접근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약으로부터 도움을 받는 거지 내면의 근본적인 원인부터 고쳐나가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올라온 여드름에 약을 써서 아무리 감추더라도 본질적인 다른 문제가 있다면 여드름은 계속해서 올라올 것이고 우리는 약을 써서 다시 감추고 하는 반복이 될 테니까요. 성인 여드름은 복합적인 원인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리가 중요합니다. 나의 잘못된 식단을 조절한다, 음주 흡연을 삼간다, 화장을 너무 두껍지 않게 한다, 세안을 꼼꼼히 한다, 스트레스 해소를 주기적으로 해준다, 베개 커버를 자주 빨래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평상시 자신의 잘못된 생활 습관을 작은 것부터 올바르게 고쳐나가면 분명 나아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신경 쓰게 된 건 피부 홈케어입니다. 지긋지긋한 여드름 트러블을 줄이기 위해 노력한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일. 수부지인지라 유수분 밸런스를 위해 유분기가 적은 화장품을 사용했고 평상시 의식적으로 물을 많이 마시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주기적인 각질 제거. 피부 위 각질 때문에 피지 배출이 막히고 그 결과 모낭 안에서 피지가 점점 더 커지면서 보기 싫은 여드름이 되어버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스크럽 입자가 굵은 제품은 저의 소중한 피부에 자극이 가기 때문에 삼갔고요. 화장솜에 스킨을 묻혀 닦아내준다거나 기초 제품 중 각질 개선에 효과가 있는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삼. 약산성인지 체크. 다들 과학 시간에 피에이치에 대해 배우셨죠? 피에이치 일 산성부터 피에이치 십사 염기성까지 있다는 것. 기억을 더듬다 보면 분명 생각나실 겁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바로 공공의 적 여드름균 Propionibacterium acnes. 여드름균의 작용기전은 아직 밝혀진 게 미비하지만 염기성에서 더욱 왕성한 활동을 하는 박테리아입니다. 때문에 약산성 제품으로 반대되는 환경 조건을 만들어주는 거죠. 화장품들이 왜 그렇게 약산성을 강조하는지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제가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몇 가지 화장품을 다룬 적이 있는데 그 제품들은 피부의 흉터 회복, 재생 기능을 도와주는 제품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리는 건 흉터나 피부 재생을 고민하기 그 전 단계, 이미 얼굴 위에 자리 잡고 있는 피지, 모낭염, 여드름을 케어하기 위한 제품입니다. 여드름성 민감 피부를 위한 제품이다 보니 이십 가지 주의 성분, 알러지 유발 주의 성분 함유 제로이고요. 전 성분 모두 이더블유지 안전 등급의 성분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가 느낀 가장 큰 장점은 주요 성분 자이엘라이트입니다. 이게 뭔지 이름만으로는 감이 잘 안 오는데 알루미늄 hydroxide라는 화장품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성분입니다. 근데 이 성분에 자이엘에서 개발한 기술 공법이 적용되어서 기존의 화장품에 들어있는 동일 성분에 다른 기능을 더해준 무기물질이 된 것입니다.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도 기능성 안전물질로 인정받은 성분인데요. 도대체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 유수분 밸런스 조절. 자이엘라이트 분자 내부에 많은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 단위 그램당 유분 흡수율이 뛰어납니다. 이러한 성분을 클렌징처럼 씻어내는 게 아니라 피부 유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과다한 피지 분비를 조절하는 데 아주 효과적인 거죠. 이. 피부 온도를 낮춰 열감 해소. 체내 적정 온도 삼십육 점 오 도는 다들 아실 텐데요. 그렇다면 얼굴 피부의 적정 온도도 알고 계시나요? 그보다 오 도 더 낮은 삼십일 도입니다. 얼굴 온도가 높을수록 모공도 넓어지고 박테리아의 활동도 활발해지기 때문에 낮은 온도를 유지할 필요가 있는데 여기에 특허 성분 자이엘라이트만의 핵심 기능 중 하나가 바로 쿨링 효과입니다. 삼. 각질 케어로 모공 속 피지 관리. 원래 묵은 각질을 저절로 떨어뜨리는 피부 재생 과정이 순환되어야 하지만 건조, 자외선 등 외부 요인에 의해 각질의 자연적인 탈락이 지연되거나 남아있게 됩니다. 필링처럼 인공적인 방법으로 제거하는 것이 아닌 유분 밸런스를 맞춰 피부결을 개선해줌으로써 각질 순환 주기를 정상적으로 맞춰줍니다. 사. 피에이치 육 점 오로 약산성 유지. 자이엘라이트는 피부에 가장 알맞은 산도인 피에이치 육 점 오 약산성을 맞춰줌으로써 염기성을 좋아하는 여드름균의 작용을 억제시킬 수가 있습니다. 오. 박테리아, 미생물 흡착. 기존의 의약품이나 화장품은 항생제, 스테로이드를 함유하다 보니 미생물이 피부 위에 계속 남아있게 되거나 내성이 생기기도 합니다. 근데 자이엘라이트는 미생물을 아예 흡착해서 피부 위에서 제거하려는 방식입니다. 약물 부작용의 위험 없이 박테리아를 제거한다는 것. 제형이나 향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 제가 직접 손등 위에 발라보겠습니다.
우선 여드름성 피부를 위한 제품이다 보니 유분기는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끈적임도 그렇게 없고요. 특이한 게 여기에 입자가 만져집니다. 이 입자는 스크럽을 위한 입자가 아니라 자이엘라이트 입자라고 합니다. 그러니 충분히 문질러서 두드려서 펴발라주시면 된다고 하네요. 향은 그렇게 과하지는 않은 약간 거의 무향에 가깝다고 해야 되겠네요. 이 제품은 자이엘라이트라는 성분의 장점을 가진 제품인데 이게 이천십팔 년 정말 최근에 개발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미 여드름 피부를 고민하는 사람들 사이에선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시도 때도 없이 올라오는 여드름이 얼마나 거슬리고 가리고 싶은지 그 마음 정말 잘 아는 사람으로서 우리 모두가 트러블 없는 피부를 갖게 되는 그날이 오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면 건강해지는 채널 시기월드의 으니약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추워진 날씨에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